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스파르타 토익의 엘씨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원정서 강사입니다. 스마트하게 좀 더 파워풀하게 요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토익에 대해 있던 두려움이라든지 궁금증 이런 걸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목표는 구백 점 이상을 잡으셔야 돼요. 목표는 높게 잡고 낮은 목표를 잡으면 오히려 전략적으로 헷갈릴 수 있거든요. 친절한 그림이죠? 친절하게 친절하게 가도록 할 테니까요. 오늘은 이 맞았나 틀렸나에 아, 연연하시면 안 돼요. 졸면 안 돼요. 눈으로는 문제를, 귀로는 녹음을. 문제가 쉽다라고 자만하시거나 어렵다고 좌절하실 필요 없어요. 어학은 이해하는 과목이 아니라 반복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거니까요. 이해하려고 노력하다 안 되면 그냥 외우시면 <laughs> 돼요. 외우다 보면 나중에 또 이해도 돼요. 녹음 듣고 따라 읽고 듣고 따라 읽고 받아들여서 내 걸로 만드시면 돼요. 오케이. Question하고 정답을 세트로 많이 외우셔야지 세트로 맞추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이 question과 answer를 자유자재로 저글링 할 수 있어야 돼요. 공 던지듯이. 파트 사의 화자 의도는 굉장히 포멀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여기서 꺼낼 수는 없단 말이에요. 바로 답을 보지 말고 녹음으로 최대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제일 좋은 방법은 글씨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녹음을 따라 읽으시면 그냥 듣는 것보다 다섯 배 정도의 효과가 있고요. 정답을 많이 따라 읽으면 정답, 정답, 정답이 들린다는 거 아닙니까? 문제 많이 틀릴 때도 좌절할 거고 녹음을 들을 때도 좌절할 건데요. 끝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때 잊지 마시고 just do it. 그냥 하시면 돼요. 하면은 공부한 양에 거의 정비례되게 나오는 게 엘씨 과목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집중해서 끝까지 푸는 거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